아까 말씀하시기를 99년 이전에는 부가세가 없었다고 말씀을 하셨어요. 그럼 그때 도입이 됐던 거는 왜 그랬을까요?
아무래도 그 IMF 상황에서 국가 재정 확충 때문에 이제 이런 부분들이 종합적으로 고려가 된 것으로 보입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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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하지만 드리고 싶은 말씀은 법률 서비스의 특수성을 이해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99년 당시보다는 훨씬 많은 사람들이 법률 서비스에 대해 지금 친근하고 많은 활용들을 하고 있다는 점에서 어떻게 보면 사회적 약자들이 이런 부분에 대해서 부담을 갖는 부분도 이제는 다시 더 들여다봐야 될 차례가 아닌가 싶고요.
네,
예를 들면 의뢰인들이 와서 억울한 부분들을 정말 있는 힘껏 본인 하고 싶은 얘기 다 하세요. 근데 그거를 재판장에서 다 풀어낼 수가 없습니다. 법리적인 쟁점이 무엇인지, 우리가 유효하게 활용할 수 있는 포인트가 뭔지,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다 청취하고 글로서 풀어내고, 또 법정의 그 긴 기간 동안 저희가 끝까지 책임지고 끌고 가고, 또 이런 부분들 결과를 또 어떻게 해석해주고, 여러 가지 종합적인 어떻게 보면 예술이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네요.
예, <laughs> 네, 네, 네.
그런 측면에서 사실 의뢰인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단순한 용역 제공이라기보다는 법률적인 어려움에 대한 긴 전개의 도움을 주는 굉장히 종합적인 서비스이기 때문에 이런 특수성을 이해해 봤을 때 단순한 어떤 재화나 용역에 대한 부가가치세와 동일한 선상에서 볼 수 없다는 점을 고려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